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신 목적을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에서도 모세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관하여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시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내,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지속적으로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해 본 신명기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오늘 본문 육 장 삼 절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 삶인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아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백성들이 그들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언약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고 그리고 그 법도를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언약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입니다.
그러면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삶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삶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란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백성들에게 장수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듣는 것에 그치지 말고 그 말씀을 행하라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어떠한 모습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는 것만큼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며 헌신하고 노력하는 삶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고 거룩한 삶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손해를 보아야 하고 그리고 어려움을 직면해야 하지만 우리들의 삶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번성하게 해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거창한 삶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순종은 우리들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와 그리고 헌신으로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치고 지켜 행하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 삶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